안녕하세요, 씨엔블루입니다. 저희 CNBLUE가 K-팝의 열기와 월드컵의 열기를 더하기 위해서 아주 기쁜 소식을 들고 왔죠.
네, 맞습니다. 대한민국 대표 음악방송 KBS 뮤직뱅크가 뮤직뱅크 월드 투어를 통해서 지구 반대편 브라질로 찾아갑니다.
와, 네, 벌써부터 해외 팬분들의 함성 소리가 들려오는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팬분들을 눈앞에서 직접 만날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정말 기대되고 설렙니다.
네, 저희 CNBLUE를 비롯한 K-pop 가수들이 땀과 열정으로 만든 무대 어디서 볼 수 있나요?
2014년 6월 7일 브라질 리우데자네이루 HSBC 아레나에서 그 화려한 무대가 펼쳐집니다. 기대해주세요.
네, 그럼 우리는 브라질에서 만나도록 해요.
차오! 지금까지 CNBLUE였습니다.
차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차오 차오.
차오 차오.